날씨가 선선해지니 이 음식이 스멀스멀 올라오더만요. 김치유부우동 정말 쉽게 만들어 볼 테니 함 따라와 보시둘.
쌀쌀할 때 이만한 게 없다고.
취향에 따라 쑥갓이나 새우를 추가로 준비해도 맛있을겨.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유부와 어묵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겨. 중불로 달군 냄비에 기름 살짝 두르고 어묵을 넣고 볶아줘요. 어묵을 초반에 볶아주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요.
유부도 같이 미리 볶아도 맛있답니다.
신김치 100g을 넣고 볶아주다가 참치액 한 스푼 넣고 볶으면서 김치가 노릇노릇해질 때쯤 물 750ml를 넣어주시오. 그 다음에 국간장 한 스푼, 멸치다시다와 혼다시 반 스푼, 다진 마늘과 맛술 한 스푼, 다시마 5g 넣고 끓여주시오.
다시다는 쇠고기 다시다 한 스푼으로 대체 가능하답니다.
고춧가루 2스푼과 양파, 청양고추, 유부를 넣고 후춧가루 뿌리고 우동사리를 넣고 3분 끓여줘요.
이 맛있는 냄새를 어떻게 참으라고.
3분 되었을 때쯤 팽이버섯과 대파를 얹어주면 시원칼칼한 김치유부우동 완성이요.
큰일이다. 이거 완전 소주각인데. 한잔 해야겠어.
함해볼죠?